나의 삶을 디자인하다 목장꾸미기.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들의 삶을 디자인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첫 번째 디자인은 Your Story입니다. 일단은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 되돌아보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생각한다면 되돌아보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지금 우리가 이렇게 숨을 쉬는 것도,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목장 꾸미기를 할 수 있는 것도, 우리의 삶을 지켜나갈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분명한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간다는 것 자체가 이미 분명한 은혜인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구원을 받았고 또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것 자체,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가장 큰 축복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을 깨달았다면 그것을 지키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말씀으로, 찬양으로, 예배함으로 주님이 우리와 함께함을 잊지 않기 위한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만약 주님이 우리와 함께함을 잊는다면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주님을 멀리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게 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삶의 자리에서 늘 주님을 예배하여 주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우리 청소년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두 번째 디자인은 나의 생각과 마음과 행동을 통해 디자인하는 Your Mission입니다. 주님이 나의 삶에서 떠나간다는 것, 주님을 잊는다는 것이 나의 삶의 진정한 행복을 빼앗기는 일이구나를 깨닫게 됩니다. 또한 나의 삶에서 주님을 잊지 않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해야 함을 깨닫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분명하고 주님만이 나의 삶을 바른 길로 이끈다는 것을 알면서도 나의 삶에, 자신의 삶에 치이다 보면 주님을 잃어버리는 것이 바로 저입니다. 그렇기에 더욱더 주님을 사모하며 잊지 않기 위해 노력해야 함을 사사시대의 이스라엘 민족을 보면서 다시금 깨닫습니다. 이 질문은 우리가 아까 전에 했던 Your Story와 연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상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긴다는 것은 주님을 잊었거나 주님보다 어떠한 그 우상이 나에게 더 좋은 것을 줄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 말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잊어버렸다라는 건데, 그렇지 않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를 되돌아보며 그것을 잊지 않기 위해 말씀으로, 찬양으로, 또한 예배함으로 우리를 단련해야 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진정 평안하고 행복한 삶을 살 때는요, 주님을 잊지 않고 살아갈 때임을 사사시대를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자신들이 힘에 겨워 괴로워하고 너무나 정말 억울한 삶을 살 때도 결국은 주님을 의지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 모습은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과도 절대로 무관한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도 주님 안에 있을 때 가장 행복하고 평안할 것입니다. 그렇기에 주님을 더욱더 사모하며 주님과 동행해야 함을 깨닫고, 그렇게 되기 위해선 삶에서 주님을 잊지 않기 위해 노력해야 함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오늘부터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하루에 한 장이라도 그 말씀을 읽으면서 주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하루에 한 곡 두 곡이라도 찬양을 들으면서 그 가사의 은혜를 받는 것, 이것이 우리가 구별된 삶을 살도록 나아가는 노력인 것입니다. 주님 앞에 구별되어 주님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 수 있는 우리 청소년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